물건에 대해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서울에 살면서 남쪽 view로 한강뷰를 파노라마로 이렇게 쫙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아, 어마어마하죠.
음, 십이 동은 진짜 바로 옆이에요. 붙어 있어요.
어, 네.
어.
또 이십칠 층 중 이십사 층이면 진짜 로얄 층이 아닐까.
진짜 미쳤다 미쳤어. 어, 오.
십이 동 자체가 그 한강뷰 수요가 분명히 있고 여유 있는 분들이 사시기 때문에 수리를 안 해도 충분히 삼십오억에 팔 수 있다라고 하셨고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네부자흑도.
꿀동산입니다.
아, 오늘은요 물건에 대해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와, 왜, 왜죠?
모든 사람의 꿈이 어, 뭔지 알아요? 로망이?
한강뷰?
아, 그럼요.
아, 너무 좋죠.
강남에 사는 것도 로망일 수도 있겠지만 서울에 살면서 남쪽 view로 한강뷰를 파노라마로 이렇게 쫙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아, 어마어마하죠.
음.
오늘 그런 물건을 가져오신 거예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와, 기대돼요.
저는 제가 물건을 추천할 때 정말 제가 살고 싶고 제가 진짜 투자하고 싶은 그런 물건을 저는 소개하는 거거든요.
네. 그쵸, 그쵸. 아, 그럼요. 원수한테 추천할 물건을 왜, 왜 가져오겠습니까?
<laughs> 예, 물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믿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공이오 타경 오일공이육 서울특별시 광진구 구의동의 현대프라임 아파트고요. 대지권은 십오 점 팔칠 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오십오 점 육이 평, 공급평수 기준으로는 육십육 평.
아, 무려 방 다섯 개, 화장실 세 개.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감정가는 지금 이십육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 신건이네요.
어, 신건에 나와 있고 권리적인 이슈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고 나오고 신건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지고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음. 당연히 이유가 있죠. 뭘까요?
아, 실거래가를 제가 이따가 공유를 해드릴 건데 어마어마합니다.
네.
너무 좋은 아파트 많이 소개해드렸지만 한강뷰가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아파트는 처음인 것 같거든요. 위치나 입지 한번 설명해 줄래요?
이 아파트가 이 호선 강변역 바로 앞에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강남역까지 지하철로 십육 분 거리입니다.
오, 그밖에 안 걸려요?
그리고 동서울 종합터미널이 도보 십일 분 거리라서 버스 타고 어디 가기도 너무 좋고요.
음.
가장 가까운 서울 구남초등학교가 도보 십삼 분 거리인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광장동 학원가가 또 도보로 가까워요.
학군이나 이런 게 괜찮나요?
서울 사 대 학군지라 학군이 정말 좋다고 하고, 방금 우리가 여기 아파트 들어올 때도 입구에 계속 학원버스가 네, 들락날락.
어, 그러니까 노란 그 미니버스가 계속 들락날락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학구열이 느껴지는 그런 아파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유흥시설이 또 근처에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테크노마트가 있어요.
음.
여기에 롯데마트, 씨지브이 이런 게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요. 강만 건너면 올림픽공원과 아산병원이 있습니다.
병세권에 공세권이네요.
그러니까요. 모든 세권이 다 있어요.
<laughs>
차로 강변북로 올림픽대로를 바로 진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동서울 터미널이 현대화 사업, 즉 재개발이 되면서 스타필드랑 신세계 본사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한강뷰인 별마당 도서관도 들어올 예정이라고 해요.
어,
그리고 또 이 아파트도 재건축 움직임이 스멀스멀 나오고 있어서 지금 구십칠 년식이라 아직 좀 어리긴 한데 호재가 있다라는 거는 확실합니다.
어, 이게 몇 년식이에요? 아, 일단 요 단지 내를 한번 둘러볼까요?
어, 네, 좋습니다.
홀동사님, 여기 근데 이렇게 동이 많은데 세대수가 몇 세대나 되는
네. 어, 네. 총 천오백구십이 세대가 있고요. 주차 대수는 지상, 지하를 합쳐서 이천팔십오 세대예요.
거예요? 와, 그래요?
그 지하 주차장이 삼 층까지 있어가지고.
<laughs> 지하 주차장이 보통 한 일 층 아니면 이 층 정도까지 있는데,
근데 뭐 그 대신 세대랑 연결은 안 돼 있어요.
아, 여기도 아무래도 구십칠 년이다 보니까
네. 네. 외관은 좀 어떠세요? 구십칠 년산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오래된 티가 좀 나긴 나요.
네.
그래도 거의 삼십 년도 안 됐고 아직, 네, 뭐 도색 한번 하면 뭐 새걸 같이 이렇게 보이겠죠. 지금 이게 감정가가 얼마에 나와 있죠?
감정가가 이십육억 육천이었잖아요. 실거래랑 비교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저는 너무 기대가 되는 게 한강 뷰가 나오는 거다 보니까 안 나오는 거랑 나오는 거랑 가격 차이가 꽤 날 것 같아요.
어, 차이 있죠. 그냥 일단 올해 팔월, 구월에 오 동, 칠 동이 거래가 됐어요.
네, 그래서 한번 알려주실래요?
근데 지도상으로 보면 오 동, 칠 동은 안쪽에 있어서 저희 물건이 십이 동보다 한강이 좀 덜 보이는 동이거든요.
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월에 오 동 이십칠 층이 이십오억 팔천에 팔렸고요.
네,
팔월에 칠 동이 십사 층이 이십육억 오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한강뷰가 나오는 십오 동 이십삼 층은 올해 유월에 삼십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와, 뷰가 나오는 데와 안 나오는 데가 거의 사, 오억씩 차이가 나는 거네요.
그렇죠. 네이버 매물은 이십오억 구천부터 삼십오억 오천까지 나와 있는데 일단 뭐 최저랑 최고가 십억 차이가 나죠. 최저인 이십오억 구천은 역시나 칠 동이었고요. 최고 가격인 삼십오억 오천은 십오 동 파노라마 한강뷰가 보이는 그런 집이기 때문에 삼십오억 오천에 나와 있다고 합니다.
삼십오억 오천이요?
네, 호가가 삼십오억 오천이에요.
호가 기준으로 따지면 거의 십억 차이네요.
그러니까요. 한강뷰의 위력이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이제 한강뷰가 남향으로 보이는 데가 훨씬 더 좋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물론 여기가 강남이 아니지만은 향의 관점에서 볼 때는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남쪽으로 커튼을 열었을 때 아이 눈부셔 하고 다시 닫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
<laughs> 어? 좀 개그 센스가 많이 는 것 같은데. <laughs> 실거래랑 호가는 그런데 케이비 시세는 얼마예요?
케이비 시세는 이십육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아, 이게 조금 아쉽네요.
어, 왜 아쉽죠?
삼십오억의 가치인데 대출은 이십육억 기준으로 나오니까, 아, 물론 뭐 별로 상관없습니다.
아, 그쵸.
왜냐면은 대출이 무려 이억.
와, 이십억도 아닌 이억. 저는 무조건 신권에 낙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물건을 입찰할 때 딱 백 원 높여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어, 왜요?
그래야 백 원 차이로 낙찰되니까.
어, 전세 실거래도 한번 보면 십이억에서 십삼억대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laughs>
전세 매물은 딱 하나 있는데 뭐 저층도 십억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가 이렇게 많은데 전세 매물이 하나가 있다는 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요. 오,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 이렇게 딱 봤으니까 호가가 너무 격차도 많이 나고 그렇잖아요.
네.
우리가 부동산 가서 이거는 가격을 진짜 자세히 알아봐야 돼요.
아, 네. 너무 궁금합니다. 네, 한번 다녀와 봅시다.
출발!
좀 뭐 나와 있는 물건은 뭐 삼십오억? 최근에 팔린 건 삼십억?
네. 잘 나가요?
십이 동은 나오면 아마 금방 나갈 거예요.
삼십오억까지는 음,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
내가 어,
십이 동은 수리 안 돼.
어, 수리 안 돼도. 전세는 혹시 십억짜리 딱 하나 있던데
아마 십이억에서 십삼. 지금 동 팔, 최근 팔린 거 해봤자 이십칠억인데 특히, 특히 십이 동은 찾는 분이 계세요.
음, 그렇구나.
십오 동하고 십이 동하고 같은 아파트에 있어도 십이 동을 좀 더 선호하시는
어.
혹시 재건축은
없죠.
동서울터미널 뭔가 되면 더 오를까요?
그 호재거리 때문에 가능성이 뭐 없지 않죠.
그럼 저희가 만약에 받게 되면 매도하는 것보다 들고 있는 게 좀 나을까요?
음. 들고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십칠 평은 음. 본인들이 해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사시기 때문에 전세는 기본 수리 정도는 해주셔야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은 한 십이에서 십삼억 정도.
음, 음, 음.
홀동사님, 지금 잠깐 화장실 갔다 온 동안 부동산 <laughs> 다녀왔잖아요, 먼저.
네. <laughs> 전 다녀왔습니다.
어, 어땠어요, 분위기가?
저 일단 사랑에 빠졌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리고 매매가 뭐 수리를 안 해도 삼십오억에 팔린다고 하셨어요.
음. 수리 안 해도?
네, 십이 동 자체가 그 한강뷰 수요가 분명히 있고 여유 있는 분들이 사시기 때문에 수리를 안 해도 충분히 삼십오억에 팔 수 있다라고 하셨고요.
오, 네. 아, 그러면 수리비도 굳는 거네요?
그쵸.
<laughs> 네.
전세는 조금 다른 게 전세는 뭐 수리 여부에 따라 금액이 달라져요. 수리 안 하면 십이억에서 십삼억, 수리하면 십오억에서 십육억 말씀하셨고요.
음. 그러면 수리하는 게 낫잖아.
전세를 줄 거면 수리하는 게 네, 맞죠.
음.
그리고 뭐 동서울 터미널 개발이 이제 착공되고 네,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갖고 있으면 오를 거라고, 무조건 오른다고 하셨고요.
아, 맞아요. 그게 계획이 돼 있잖아요. 음. 아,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한강 조망이 나오는 곳이랑 안 나오는 곳이랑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나나요?
음. 매매가가 칠, 팔억 차이가 납니다.
와, 그렇게 많이 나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감정평가사가 한강뷰에 대한 메리트를 잘 모르고 감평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십육억 육천이라는 금액 자체가 한강뷰를 감안하지 않은 금액 같아요.
음. 왜 그러냐면 지금 거래되는 실거래 자체도 한강뷰 안 나오는 데는 거의 이십오억, 이십육억에 거래가 되잖아요.
그래서 네, 오 동, 칠 동 이런 뒷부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십이 동이 더 인기가 좋대요.
어. 십이 동도 한강뷰가 보이고 십오 동도 한강뷰가 보이잖아요.
네.
근데 왜 십이 동이 더 인기가 있는 거예요? 음.
강변역이랑 좀 더 가까워서이지 않을까.
아, 십이 동은 진짜 바로 옆이에요.
네.
붙어 있어요.
어, 네.
어.
또 이십칠 층 중 이십사 층이면 진짜 로얄 층이 아닐까.
진짜 미쳤다, 미쳤다. 어.
그 한강뷰를 테크노마트 위에 가서 보고 왔어요.
오, 어마어마해요?
저 사랑해. 아, 이거는 진짜 holic이에요, holic. 바다 안 가도 되고 모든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고 매일 보면 병이 안 걸릴 것 같아요.
음. 아, 네.
이 한강뷰를 보면.
아, <laughs> 그 정도란 말이야?
그래서 목표가 좀 바뀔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재건축 그거는 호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재건축은 진행이 안 될 것 같다고 하셨어요. 용적률이 이미 좀, 네.
아, 이미 많이 용적률 쓰고 있으니까 수익성이라든지 사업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 보여요.
네, 네.
만약에 내가 한강뷰가 나오는 동에 살고 있는데 재건축을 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왜요?
한강뷰 안 나오는 대로 <laughs> 배정받으면 어떻게 해요?
아, 그, 그러게요. 그럼 진짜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럼 이 물건 입찰을 추천하시나요?
어, 그럼요. 당연하죠.
저도 무조건 추천하는 바입니다.
어, 낙찰가 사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삼십억대 그 나오는 그 단지들을 보니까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낙찰될 건지 딱 느낌이 옵니다.
어, 이제 이게 보이시는 거죠?
아, 그럼요.
신건 무조건 낙찰은 뭐 무조건이고
아, 그거는 뭐 말해 입 아프죠.
지금 백 몇십 프로에 될지가 지금 관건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오늘은 한강이 정말 기가 막히게 보이는 현대 프라임 아파트에 왔고요. 저는 너무 진짜 기대가 되는 게 얼마에 낙찰이 될지 너무 진짜 궁금합니다.
창문 자체가 액자예요.
<laughs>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제가 진짜 요즘에 물건 검색 진짜 많이 하는데요.
네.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 가지고 온다.
너무 알차죠?
<laughs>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동네부자흑도.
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